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요. 시모의 시누 남편 생일까지 왜 저희 집에서 해야 하는 거죠? 아들 집이 모임 장소로 되어버렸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 시댁에서 자꾸 시댁 모임을 우리 집에서 하려고 해요. 시누네는 서울 사는데 20평대 낡은 아파트라 모이기 불편하고, 저희는 지방 중소도시인데 방 4개에 40평대고 시댁은 시골이라 멀고 불편하고 그냥 저희 집을 모임 집으로 정하는 분위기예요. 이거 어떻게 벗어날까요? 작은 집으로 이사 갈 수도 없고 정말 짜증나요. 저희 결혼하고부터 시모가 시시때때 노리더니 본격적으로 시작은 작년 설에 애기 어릴 때 오셔서 시누네도 부르더라고요. 애기 데리고 먼 길 오는 거 힘들 것 같다고 왔다고. 응? 그래서 그냥 좋게 생각하기로 했는데 여름에 갑자기 주말에 우리 집에서 같이 모이자고 하질 않나. 그의 애기 돌잔치 때도 끝나고 다들 우리 집으로 와서 생일 파티 하자 하고, 시모 생일, 남편 생일, 시누 남편 생일이 같은 달에 몰려 있어서 11월이에요. 친정 가까운 데 사니까 이런 날은 친정 당연히 배제시키는 것도 너무 짜증나요. 그러더니 남편이 올해 설에는 어떡할래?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뭘 어떻게 시댁으로 가야지 해서 시댁으로 갔고, 그때 시누네는 멀다고 차 밀린다고 못 봤고요. 올해 추석에 또 연휴 짧으니까 우리 집에서 다 같이 보면 좋겠다 할 것 같아서 친정 엄마한테 하소연했더니 그럼 친정을 먼저 오고 시누도 시댁 갔다 올 때 저희 집에서 만나라는 거예요. 그러고 싶지 않았지만 아니나 다를까 시모가 또 우리 집에서 추석에 명절 지내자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엄마 말도 생각나서 그럼 친정 먼저 다녀올 테니 추석날 올라오세요 라고 했더니 삐지시더라고요. 그냥 연휴 내내 저희 집에 있고 싶으셨나 봐요. 남편이 어찌 뭐라 풀었는지 추석엔 그냥 저희가 내려가고 시누네는 역시 못 봤어요. 이번에 또 시모 본인 생일에 만나서 다 같이 생일 파티 하자고 남편이랑 시누 남편 그리고 제 아들까지요. 또 시누랑 시모랑 둘이 우리 집에서 하면 좋겠다 정해서 저한테 통보했어요.
시모가 저한테 분명히 너희 집에서 보자 이래놓고 제가 통보했다고 하니까 그게 무슨 통보냐고 그렇게 하자고 말한 거였대요. 남편이 왜 이런 걸 우리한테 상의도 안 하고 정하냐고, 그리고 본인한테 먼저 물어보면 될 것을 왜 며느리한테 먼저 전화하냐고 했다가 그럼 내가 며느리 눈치 보고 살아야 되냐? 라고 난리가 났어요. 남편이 당연히 눈치 봐야지 왜 마음대로 하냐고 중간에서 막아주고 있긴 해요. 자기 때문에 곤란한 아들 생각은 1도 없고 그게 다 제가 속이 좁은 탓이랍니다. 한 집에 며느리로 들어왔으면 가족이 다 모일 수 있게 역할을 해야지 오히려 훼방을 놓는 그런 여자 취급을 해요. 너무 싫어요. 어쨌든 우리 집에서 보게 될 것 같아요. 안 볼 사이도 아니고 남편도 가운데서 불쌍하고 다녀가면 그 사람들, 많은 사람들 깔고 덮을 이불이며 쓴 그릇이며 너무 싫은데 어떡하죠? 라고 사연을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의 사연이나 제보도 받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